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나 무슨 소린가 했네.
진정 다시 잠이나 자야겠.
이런 전투 따위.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냉탕 앞에서 좁은 어깨를 펴지네. 두 다리 사이 껍데가리 없는 dolphin. 조금 물리면 어때 난 안 물러서 안 무서워. 이제 나도 너무 커서 어른이 됐어. 더 이상 아냐.
근데 왜 팡협이 맨날 안 하나?
뭐라고?
아이, 호글렛이 호글렛.
호글렛.
밀렸나봐, 주전.
아이, 그런 말 하고 그래.
아,
야, 하롱아, 탈리아 스킨 하나 사줄까? 왜 니 탈리아 맨날 기본 스킨만 쓰냐?
그러니까요.
아, 이거 안 되겠어. 야, 우리 용수랑 보노랑 이거 하롱이 이거 이 판하고 형이 5만원씩 RP 선물한다. 아, 이놈들이.
와,
예.
이것들이 어디서 랩?
진짜요? 그거 안 하면은 게시판에 글 올려요.
야, 형은 준다면 줘. 우리 레어는 고생했으니까 5,000원.
그거 저번 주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5,000원 줄게, 레어야. 오늘 고생했으니까. 판당 2,500원 해가지고 두 판 5,000원. 야, 그만해.
<laughs>
저 화장실 좀.
에이밍님 왔어요?
어, 뭐라고?
에이밍님 왔어요?
듣고 있어요.
어, 에이밍 왔어.
아, 듣고 계십니다.
레어 있잖아.
아이고, 여우비별님 감사합니다.
이 새끼는 왜 와가지고 자꾸 리액션 하고 있어.
아니, 음료수 가져왔는데, 아이, 감사합니다, 비별님.
아이, 최저 시점 맞춰야 되니까 그래. 만 RP, 아니, 10,000원 줄게, 10,000원.
아, 근데 나는 에이밍님이 마이크 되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깝다.
야, 그래, 야, 얘들아, 하롱아, 그러면 하롱이랑 보노랑 용수랑 그 뭐지? 그 너희 5만 RP 줄 테니까 그 뭐냐, 그거 해놔. 그 챔프 좀 사놔. 우리 스크림 하다가 챔프 없는 일 없게.
네.
깔쌈하게, 오케이.
네.
너희 하는 스킨도 사놓고.
에이밍님 전 SKT 그 연습생이셨던 분인가?
아, 그 900점인가 1000점에서 400점까지 하락하네.
네.
걔 있잖아. 걔 블리츠가 그랩하면은 더 그 W 제대로 못 쓰는 애, 걔 있어.
네, 그렇다고 합니다. 와, 저런 대우 받으면서 이거 <laughs> 이거 하고 싶을까?
<laughs> 아, 미안하다. 아, 지금 미쳐졌냐, 요새? 아, 그래?
와, 이거, 이번 판은 탱이 없네.
어, 살짝 탱이 없긴 하다, 우리, 보면.
엄티가 좋다면 좋은 겁니다, 이거.
야, 그래, 엄티가 좋다고 하면, 뭐, 조합 괜찮은 거야.
아, 힐 들걸.
파이팅.
미드 텔이네.
근데 바루스한테 카르마 룰루로 몰아주는 건 별로 안 좋지 않나? 코그모나 트위치는 몰라도 어떻게 바루스를 몰아줄 생각을 하지?
괜찮을걸요, 바루스도?
아, 그래?
나쁘진 않을걸요? 그니까 그게 두 명이 너무 사기여서 그렇지 저것도 나쁘진 않을걸요?
사거리가 무지하게 짧지 않나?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좋아, 좋아.
저 1렙 2에요.
오케이.
왜 올라나? 클레드?
근데 진짜 상호 형 돈 많이 버나 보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왜?
5만 원씩 그냥 막 바로 싸버리네.
야, 형은 돈이 없어. 돈이 없는데 너희를 위해서 형이 그만큼 너희를 좋아하는 거야. 응?
그런
저
이게 뭐
겁니까?
멸망전까지 야수 사야겠다, 야수.
멸망전 우승하려고 형이 뭐 형이 이렇게 모인 게 너희는 우연 같지?
감동인데?
나는 다 눈여겨보고 있었어. 사용수, 보노, 하롱이. 너희 세 명 다 내 랭크에서 오케이, 뭐라고?
얘 왜 이러고 있을까요? 얘 왜 이러고 있을까요? 뭐 왔나?
<laughs> 아니?
좀 무서운데? 여기 조심, 여기 조심.
메모장에 쪼알 먼저 적어놓.
미니언들
아이, 뭔 소리야. 쪼마리는 씨발, 야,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 그 족밥은 그냥. 뭔 소리야. 그, 야, 씨. 아리밖에 못하네.
무서운데?
그냥, 씨, 하롱아, 걔 만나 좀 털어줘라, 진짜로.
아, 나 진짜. 상디르.
아니, 진짜 난 쪼마리 생각도 안 했어. 난 걔 잘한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어, 진짜로.
아, 진짜 무섭다.
아니, 잘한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어. 저는 여러분, 하롱이가 1000점대 실력이란 걸 알고 있었어요, 미리.
여기 클레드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올라가잖아요, 진짜. 난 알고 있었다니까, 진짜로.
쟤네 칼날부리.
오케이. 야, 내가 이거 1렙 때 Q 아끼라 그래가지고 그냥 쓰는 척 쓰는 척 하면 막, 안 쓸게.
어우,
오케이, 오케이. 안 맞을게, 안 맞을게, 안 맞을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bottom 왜 이렇게 웃기지?
오케이. 좋아. 오케이. 야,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는. 지는 거 아니야, 우리가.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이거 이득.
오케이, 이거 이득임.
아, 클레드. 아, 라인을 못 밀겠네.
블루 와드 하러 갈게요. 아직 안 먹었다.
오케이. 그런 거 아주 좋아.
여기 이제 와드. 방금 와드 박았어.
블루 계속 안 먹는데?
상대 블루 계속 안 먹고 있다 지금.
어디지? Top 먼저 가려나, 갱?
Top 조심하고 일단 상대 블루 있다.
Top 보는 것 같은데?
예, 조금 살릴게요.
근데 계속 안 보여가지고 좀 위험한데.
아,
우리 쪽 아니야?
치고 있다, 치고 있다.
아, 이 치고 있어. 오케이. 큰 거 못 먹게 해볼게.
이거 top 2대1 안 될라나?
오케이.
안 되면 저 그냥 2로 파밍해도 돼요. 공성 보니까 안 될 것 같아.
나 레벨 딸려서.
저 그냥 2로 파밍해놓고,
너무 멀다. 위에 조심해.
아, 돌아오는 건 못 막는데.
아, 씨.
아니면 나 집 갔다가 바로 top 가볼게, 이거 먹고.
네. 일단 조금 살릴게요.
나도 오면 죽는다.
야, 바로 노플.
아, 모르겠다. 이제 어딨지.
가고 있긴 해.
바로 뛰실 거예요?
여기 일단은 가보고,
네, 일단 이거 드시면 될 것 같은데.
먹고 있을 거, 먹고 있을
먹고 있으면 저 바로 갈게요. 제가 먼저 가니까.
거. 있다, 있다, 있다.
밖에 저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요.
아,
현자 이거 top 못 봐주지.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와드야. 와드야, 여기. 오케이.
잡았다, 이거.
저 이거 깰게요.
나이스.
나이스!
미드 봐줄까?
어.
미드 안, 에, 룰루 안 보인다.
깨면 될, 깨면 될. 여기, 여기. 와드.
룰루 안 보이는데 어디 있는지 모름.
아직. 이거 견제 좀 해주면 좋아요. 못 밀게.
아, 럼블이 좋구나.
야, 바로 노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역시 엄선생.
까비.
아, 아깝다.
노플.
저기 사네.
오케이.
난 오늘도 엄선생이지.
미드라인 게이드. 이제 렉사이 올 것 같은데?
Bottom 까비.
되나, 이거?
아, 까비. 야, 이거 잘했는데, 까비.
온다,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얘 둘 다 노플. 아, 다 노스펠.
이걸 테를 안 써?
아, 이거 진짜 아깝다, 근데.
Top도 텔 아끼는데. 오케이, top 노텔.
탑텔 쳤다, 오케이.
피 관리가 좀 안 돼서 정글 둘 다 집 가야 될 것 같아.
구사공 top텔.
잠깐만, 300초, 300초. 룰루 850 바루스.
이거 클레드 내려가는 무빙? 근데 5레벨이어서 별거 없어.
여기 와드만 박아줬어.
야, 룰루 바루스 다 노플, 다 no spell.
그냥 이 판 난 살아야
클레드 미야? 클레드 안 보여.
아, 6렙 되면은 mid 딸 수 있을 것 같아. 쟤 노플이라.
클레드 top?
룰루 올라온다.
오케이.
뭐야 얘 진짜.
여기 렉사이.
여기, 렉사이, 렉사이.
응?
야, 렉사이 top 간다. 여기로 간다.
여기, 룰루. 아, 일로 가라고?
야, 지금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너?
오케이, 오케이. 아, 일로 가라는 거구나.
나 집 갈게 그냥.
Bottom spell 좀.
Bottom 없어. All no spell. 오케이.
940 top. Top 서로 노텔이야. 아, 나 조금 위험하네.
Bottom all no spell. All no spell. Ward도 없다. Ward 없어. 여기 와드 없어. 그냥 걸어오면 잡을 듯. 라인 땡기고 있으면.
나 bottom 궁댐.
아, top에다 텔 탔어.
왜 no spell, no spell. No spell.
스펠 뭐?
No spell. 아예 no spell이라니까?
내가 한번 벽 치고 끌어볼 만한데?
여기 있다, 렉사이.
더 나오면, 탑 앞으로 나오면 칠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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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렉사이, 렉사이.
야, 근데 없다. 얘네 아까 여기 와드 박았나
텔 있어서
미드 갈게요.
보다. 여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렉사이 반피?
오케이.
렉사이 집 아직 못 갔어. 여기 있다, 클레.
오, 저야 잘한다, 이거.
렉사이 집 안 갔고.
Bottom 다시 가봄.
이제 와드 없어졌을 거야, 이제.
카르마도 tel 있지?
네, 있어요.
Top은 서로 노텔.
그냥 계속 압박만 줄게요, 이거.
여기 있다, 와드 박았다, 렉사이.
벽은 안 치고.
여기 렉사이.
오이, 오이.
아, 레드 먹을게.
좋아. 상대를 돋구는 플레이 좋아. 야, 그랩 되거든?
미드 안 나?
돼. 잡았다, 이거.
렉사이 칼날부리.
여기 있다.
이거 top 그거 내려가지고 원콤 시키면 잡을 수 있어요, top.
오케이, 나 이거 top 잡을 것 같아.
좋아. 인장으로 멘탈 부수는 거 지렸다잉?
나 6렙이거든?
아.
얘 와드인가?
모르겠어요.
인장 작전
직선 가볼까?
근데 이쪽에 렉사이 조심.
이거 되나? 나 이거 W
아니, 이거 안 되겠다. 이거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플래시 있거든요?
렉사이 여기.
렉사이 아래, 아래, 아래.
아, 렉사 아래야.
해볼래요, 이거? 플래시 있어요, 플래시 있어요, 얘가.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Top 노텔이에요, 이거.
이거 깨자, 그럼 이거.
네, 940, 940.
아!
아! 아! 아!
아,
아, 야롱!
처음
<clears throat>
진짜 스크림
보는데?
아, 처음 보는,
까이는 거?
처음 보세요.
스크림에서 처음 보는 모습!
까비다, 까비.
야롱! 아! 아.
아, 이기는 건데.
<laughs> 나이스! 좋아.
이거 bottom 조심, 클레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안 갈 거예요, 텔 없어서.
오케이.
여기 클레드 조심. 클레드 궁, 클레드 궁.
뭐야, 난가, 이거?
아, 랩차 좀 심한데.
Bottom인가?
어디야, 이거?
Top이네.
나다, 이거.
어이구, 저 뭐 고기를 쓰고 가네.
뭐지? 왜 궁 쓰지?
깜짝이야.
그냥 화난 거 같은데, 보니까.
<laughs>
화났네, 화났네. 저 이거 붙어주고 있는데 빨리 먹는 게 좋아요. 좀 멀어서.
이거, 하롱 와볼래, 이거? 이것도?
오케이, 오케이.
저도 가고 있긴 해요. 저 40초.
야, bottom 일단, bottom 안 보임. 그쪽으로 붙을 수도
먹었다, 먹었다.
아, 먹었다, 이거 먹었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
클레드 잡을까?
어, 클레 잡자.
클레드 플래시 있어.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궁 거리 돼요.
궁은 없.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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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걸렸어, 걸렸어.
가자, 이거.
어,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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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여기.
그냥 걸어가자, 이거. 궁 안 쓰고.
난 이쪽으로 갈게. 왜냐면 텔 타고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오케이, 딜교! 우와!
와, 왜 이렇게 세?
나도.
어, 양보해줄러다.
카르마, 있다.
Nice! Top쪽 nice.
카르마 내려간다.
예.
여기, 여기 렉사이.
Bottom 조심.
했다.
오케이.
카르마 내려갔어, 카르마.
Bottom 조심, bottom 조심.
오케이, I got it.
이거 뭐야. 클레드도 텔 on임, 클레드도 텔 on. Bottom 위험하다.
오케이.
렐로이 뭐하냐?
살놈사, 살놈사.
아이, 오케이.
여기 있다, 렉사이.
와, 렉사이.
아.
까비, 까비. 여기 도와줄 수가 없었어요. 왜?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이.
Bottom 한번 걸어가 볼까요, 상호 형?
뭐야? 블루 어디 갔어?
Bottom spell, bottom spell.
Bottom spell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언제 찬 거지?
이제 다 있어.
그럼 top 갈게요, 그냥. Spell 없으면은
닦아, 닦아, 닦아.
미드 정글 둘 다 블루 없었는데?
가볼만.
해볼래, 이거?
저 텔 30초.
해볼래, 이거?
가보자. 아, 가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가보자. 와드는 없어, 와드 없을 것 같은데.
클레드만 테로? 아, 이거 해보려면 내가
시야에서 나오지도 않으면 얘네.
그럼 안 갈게,
그냥 뛰었어야겠다.
와드,
클레드만 테론이면.
저 텔 20초. 클레드 top.
이쪽 가볼래, 이거 집 못 가게, 형?
지목가서 가볼게.
클레드 mid 쪽?
아, 그냥 빼야겠다. 위에 렉사 있다, 여기.
빼자.
클레드 mid 가는 무빙이었다, 찬주야.
응.
야, 이거 좀 깊숙하게 와드 먹으러 올래?
이쪽, 그냥 보고 dive.
번호야?
여기 들어가자, 여기.
클레드 top.
잡았다, 이거.
아야.
얼마나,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얘들아, 나도 있다.
어.
저 테론 필요하면 말 좀.
오케이.
어?
Top 서로 마텔 돼, 마텔.
오케이.
그냥 텔탐.
오케이. 좋아.
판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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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입. 판입, 판입, 판입.
나이스. 오케이.
아!
아, 근데 이거 좀 텔 아꼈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
아.
그래도 됐는데, mid 밀면 상관없지 않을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텔 둘 다 있다.
오케이.
mid 밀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나 top 가?
top 뛰어야겠다. 텔 있으면 막히지 않냐?
텔 썼다.
야, 한 번 더는 어때?
아이고.
하롱아? 아니, 보노야? 한 번 더 여기서? 오는 거? 여기 ward, ward, ward.
좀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안 될 것 같아.
카르마 노플. 카르마 노플.
니가 먹어, 니가 먹어.
이거 텔을 탔으면 안 됐겠네.
야, 바루스 미안해, 바루스 미안해.
그냥 이거 용칠, 끌어보자, 이거 끌어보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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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봐.
클레드 테론? 이거 텔.
매드무비 각인데 블츠? 가비.
까비.
이거 클레드만 테론. 이거 오래 하면 안 좋아요. 클레드만 테론이라.
오케이.
나 뺄게.
오케이. 나도 뺄게.
카르마 아이무빙.
카르마 아랫 무빙. 뺄게, 뺄게, 뺄게.
클레드 mid 조심. 클레드 top에서 안 보여.
나 신발 사와야 돼서 내가 형 뺀다.
여기, 렉사이, 여기, 렉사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클레드 미야, 클레드 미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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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 got it, I got it, I got it. 알겠어, 임마.
이거 bottom 클레드 바로 갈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몰라, 몰라. 얘네 ward 없어. 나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야, 다, 걸어. 야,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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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클레드 계속 안 보여.
빼는 게 좋아.
일단 집탑이야.
위에서, 위에서 따다다단 할 것 같은데.
일단 클레드 집 갔다가 어디 갈지 몰라.
오케이.
그런가?
내 mid 봐줄게.
나도 mid 볼게, 그러면.
아니다, 아니다.
나 집 가면 그럼. 아, 이거 텔 안 썼어야 됐네. 좀 아쉽다, 이거.
텔 좀 아쉬웠어, 용수야.
네, 그러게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텔 2분 40초. 이거 클레드만 테로.
오케이.
이거 텔 있을 때 뭔가 클레드 할 것 같은데? 카르마도 노텔이고.
응, 이거 가실?
이거 가볼까?
가는 중. 플래시 있어, 근데.
아니, 아니.
아니다, 그냥 가지 말자. 나 이거 먹고 집 좀 갔다 올게. ward 없어서.
어, 일로.
오케이.
좀 위험하다.
가는 중, 가는 중.
클레드 안 보여.
벽 깔았다.
이거 오래 하면 안 좋아.
오케이.
Nice.
오케이.
나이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클레드 궁.
니가 맞아!
나 갈게, 나 갈게. 여기 있어, 나.
막아줬고.
너 걸어갈게, 나도 걸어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클레드 노플.
야, 야, 노플, 노플, 노플.
싸워, 싸워, 싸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걸어가는 중, 천천히. 각오는 있어, 나도.
가자, 이거 잡았다, 이거 잡았다, 렉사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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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바루스 보고 있어, 원딜. 와, 이퀄 뭐 실화야, 이거. physical 게임하네.
야, 이 새끼 존나 잘, 뭐야.
야, nice.
와.
뭐야, 이거.
뭐야, 끝났어? 야, 근데 얘 존나 잘하는데?
이게,
얘 원딜?
원딜 밖에서 이렇게 끝난 건가?
야, 씨, 야, 자야 존나 잘하는데 뭐냐, 얘? 야, 얘, 야, 멸망전 나오지 마라, 하람아.